드라마블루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주 주말 우리를 설레게 한 드라마 우리영화 일, 이 회 모두 본방사수하셨나요? 첫 방송부터 심장을 쿵쾅거리게 하는 두 주인공의 이야기에 다음 주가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저도 드라마를 보면서 와, 이거 다음 내용 진짜 궁금하다 싶더라고요. 특히 마지막 장면, 이재하 감독이 이다음의 신발끈을 묶어주며 죽지 않을 것이라는 파격적인 캐스팅 조건을 내건 순간은 정말이지 소름 돋았죠. 그래서 오늘은 다음 주 방송될 우리영화 다음 내용을 살짝쿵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지난번보다 훨씬 더 깊고 풍부한 내용으로 준비했으니 함께 드라마 속으로 빠져보세요. 물론 지극히 개인적인 뇌피셜이니까 재미로만 봐주세요. 자, 이 회 마지막에서 이재하 감독은 이다음을 캐스팅하며 죽지 않을 것이라는 조건을 내걸었죠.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을 겁니다. 삼 회는 아마 이 파격적인 캐스팅을 둘러싼 제작사의 거센 반발로 시작될 것 같아요. 하얀 사랑의 리메이크를 진행하는 제작사 대표이자 이재하의 친구인 부승원은 아마 최서형을 강력하게 밀어붙일 겁니다. 스타성과 흥행성을 고려했을 때 최서형이 훨씬 유리하다고 판단하겠죠. 부승원은 재하를 찾아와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시한부 배우를 캐스팅하겠다는 게 말이 돼? 영화 한 편에 얼마나 많은 돈과 사람들의 노력이 들어가는지 알잖아.
라며 극구 반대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재하는 흔들리지 않겠죠. 그는 이다음의 연기에 깊이 매료되었고 그녀의 아픔 속에서도 피어나는 열정에서 잊고 지냈던 자신의 열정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이재하는 굳은 표정으로 나는 이다음이 아니면 안 돼. 그녀의 눈빛에서 하얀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봤어. 라고 맞설 겁니다. 이 과정에서 이재하와 부승원 사이에 심한 갈등이 생기면서 두 사람의 오랜 우정에도 금이 가는 듯한 묘한 기류가 흐를 거예요. 부승원은 친구를 걱정하는 마음에 이재하는 자신의 예술적 신념과 이다음에 대한 확신 때문에 서로 부딪히는 거죠. 어쩌면 이 과정에서 부승원이 과거 이재하의 어머니 일로 이재하에게 서운한 감정을 드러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 어머니 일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내가 가장 잘 알잖아. 또 다른 고통을 자초하려는 거야?
같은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결국 이재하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제작사를 설득하거나 혹은 부승원에게 과거 아버지의 영화에 대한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으면서 이다음을 주연으로 확정 지을 것 같아요. 부승원이 이재하의 진심을 알아주고 한 발 물러설 수도 있겠죠. 그리고 드디어 모두가 숨죽여 기다리던 첫 대본 리딩 장면이 등장할 겁니다. 이 장면은 아마 이재하와 이다음의 관계에 또 다른 설렘을 안겨줄 중요한 순간이 될 것 같아요. 이다음은 대본 리딩에서도 뛰어난 집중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이재하를 더욱 확신하게 만들 거예요. 특히 시한부 환자 역할에 대한 리얼한 연기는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숨죽이게 만들 겁니다. 이재하는 이다음을 보면서 자신의 어머니를 떠올리고 잊고 지냈던 아픔과 마주하게 될지도 몰라요. 이때 최서영의 등장이 예상됩니다. 그녀는 하얀 사랑의 주연 자리를 노리고 은근슬쩍 대본 리딩 현장을 찾아올 겁니다. 이재하와 이다음이 함께 대본을 보며 집중하는 모습, 서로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는 모습을 목격한 최서영은 알 수 없는 감정에 휩싸이겠죠. 과거 연인이었던 이재하에 대한 미련과 이다음에 대한 질투심이 뒤섞이며 그녀의 눈빛은 흔들릴 거예요. 아마 삼 회 말미에는 최서영이 이다음을 견제하기 시작하거나 이재하에게 의미심장한 말을 건네며 묘한 긴장감을 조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감독님, 제가 그 역할이라면 더 잘 표현할 수 있을 텐데 말이죠. 혹시 다른 이유라도 있는 건가요? 같은 식으로 말이죠. 이제 사회로 넘어가 볼까요? 이다음에 캐스팅이 확정되고 본격적인 영화 제작 준비가 시작되면서 현실적인 문제들이 하나둘씩 수면 위로 떠오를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역시 이다음의 건강 상태겠죠. 촬영이 진행될수록 이다음의 몸은 점점 더 힘들어질 거예요. 극중 시한부 역할과 실제 이다음의 몸 상태가 겹쳐지면서 그녀는 연기에 더욱 몰입하지만 그만큼 육체적인 고통도 커질 겁니다. 갑작스럽게 촬영 중에 쓰러지거나 대사를 잊는 등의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서 제작 현장에 비상이 걸릴 수도 있을 거예요. 스태프들은 불안해하고 제작사는 다시 한번 캐스팅 교체를 요구할 수도 있겠죠. 이재하는 이다음의 아픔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단순한 감독과 배우를 넘어선 인간적인 유대감을 더욱 깊이 느끼게 될 겁니다. 이다음을 걱정하는 마음과 영화를 완성해야 한다는 책임감 사이에서 갈등하면서 이재하는 더욱 복잡한 감정에 휩싸일 것 같아요. 이다음의 고통을 보면서 자신의 어머니가 겪었던 아픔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다음 또한 이재하의 섬세한 배려와 진심 어린 걱정에 감동하면서 그에게 더욱 의지하게 될 거예요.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임을 확인하는 과정이겠죠. 어쩌면 이다음에 병이 깊어질수록 이재하는 그녀에게 더욱 매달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이재하에게는 삶의 활력소이자 새로운 영감의 원천이 되었기 때문이죠. 사회 중반쯤에는 이재하의 어머니 이야기가 좀 더 구체적으로 다뤄질 것 같아요. 이재하는 어머니가 직접 썼던 하얀 사랑의 초고를 다시 읽으면서 어머니의 꿈과 열정을 이해하게 되고 아버지가 어머니의 작품을 자신의 것처럼 발표했던 이유에 대한 오해도 조금씩 풀어나갈 것 같아요.
어쩌면 어머니는 자신의 병 때문에 작품을 완성하지 못할 것을 알고 남편에게 부탁했던 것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제시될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다음이 이재하의 아픔을 이해하고 위로해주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이다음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이재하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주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사회 말미에는 이다음의 병세가 악화되면서 촬영이 중단될 위기에 처하거나 혹은 이다음이 이재하에게 자신의 솔직한 심정을 고백하는 등 강렬한 엔딩이 펼쳐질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다음이 자신이 남은 시간 동안 이루고 싶은 마지막 꿈은 이 영화를 완성하는 것이라고 이재하에게 이야기하거나 이재하가 이다음을 위해 영화 촬영 방식을 바꾸는 등 파격적인 결정을 내릴 수도 있겠죠. 어쩌면 이재하는 이다음을 살리기 위해 의학적인 방법을 찾아 헤매거나 아예 영화의 결말을 바꿔 이다음을 살리는 방향으로 시나리오를 수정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너를 죽게 내버려 두지 않아. 이 영화는 너의 이야기가 될 거야. 라는 이재하의 절규와 함께 사회가 끝난다면 시청자들은 다음 주를 애타게 기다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어떠셨나요? 저의 뇌피셜 예측이 조금은 흥미로우셨나요? 저는 이번 주 우리영화 삼 회와 사 회에서 이재하와 이다음이 서로의 삶에 깊이 스며들면서 단순히 영화를 만드는 파트너를 넘어선 운명적인 인연으로 발전하는 과정을 보게 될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여러 어려움과 갈등이 발생하겠지만 두 사람은 서로를 통해 성장하고 더욱 단단해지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재하에게는 이다음이 세상을 향한 문을 다시 열어주는 존재가, 이다음에게는 이재하가 생애 마지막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주는 존재가 되는 거죠. 과연 제 예측이 얼마나 맞을지 아니면 작가님께서 저의 상상을 뛰어넘는 기가 막힌 전개를 보여주실지 다음 주 금요일 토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우리영화 본방사수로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우리영화 다음 내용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돌아오겠습니다.